Пытается выложить. О, все, упал. Все, падает. Пошел. Все, подожди, падает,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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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падает.
방금 보신 영상은 27일 러시아의 주력 전투기인 MIG-31이 자국 영토에 추락하는 장면을 찍은 건데요. 안 그래도 우크라이나군의 총공세 속에 자국 도시 벨고로드가 큰 피해를 입은 지 얼마 지나지도 않은 시점에 일어난 일이라 푸틴의 속이 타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러시아의 전폭기 수호이를 거르고 대한민국의 FA-50을 수입하기로 결정한 말레이시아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한때 미국과 더불어 세계의 하늘을 주름잡던 러시아 전투기가 동남아에서도 외면받는 지경에 이르게 된 사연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시간으로 27일 러시아 무르만스크주에서 훈련 중이던 MIG-31 한 대가 공중에서 불이 붙은 채 추락하는 영상이 SNS 등에 올라와 눈길을 끌었습니다. 해당 전투기는 몬체고르스크시 인근 호수에 추락해 산산조각이 나버렸고 조종사는 간신히 탈출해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는데요. 전투기에 왜 불이 붙었는지는 아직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어느 목격자에 따르면 이륙할 때 이미 불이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 목격자 증언이 정확하다면 누군가의 공격 등 외부적 요인보다는 내부 결함에 의한 추락일 가능성이 큰데요. 애초에 사고가 일어난 무르만스크주는 핀란드 접경 지역이라 현재 진행 중인 우크라이나 전쟁과는 무관해 우크라이나군의 공격을 받았을 가능성 자체가 전무합니다. 정리하면 누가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자기네 땅에서 날다 고장나서 그냥 혼자 꼬라박은 건데요. 미국과 더불어 세계 양대 군사강국임을 자처했던 러시아로서는 정말 큰 망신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우크라이나를 포함한 외부 세력의 공격도 아닌 자체적인 기체 결함이나 잘못된 판단으로 인한 아군 지역 공격 등은 안 그래도 불리한 러시아군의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사례가 이번 미그기 추락건으로부터 바로 일주일 전에 있었던 벨고로드 폭격입니다. 아파트 주변 도로에 떨어져 난데없이 폭발한 폭탄. 이 폭발로 인근 도로와 아파트는 아수라장이 되었고 주민 3명이 다쳤는데요. 폭발이 난 벨고로드는 우크라이나 국경과 인접해 있었기에 모두들 최근 잇따르던 우크라이나군의 러시아 본토 공격에 의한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측이 발표한 사고 내용은 모두의 예상과 전혀 다른 거였는데요. 다름 아닌 자국의 Su-34 수호이 전폭기가 실수로 폭탄을 투하한 거였습니다. 기계적 고장으로 인해 폭탄이 투하된 것인지 기체 문제와는 상관없이 전적인 조종사의 실수였는지는 불분명하지만 적진도 적 영토도 아닌 자국 영토의 민간인 지역에 폭탄을 떨어뜨렸다는 것 자체가 큰 문제인데요. 해당 지역은 전쟁이 시작된 작년부터 우크라이나를 공격하기 위해 러시아 전투기가 많이 오갔던 지역이라 주민들은 이전부터 우크라이나군이 자신들을 포격하지 않을까 노심초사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자신들을 지켜줬어야 할 러시아군에게 폭탄을 맞았으니 이만한 뒤통수 때리기도 없을 겁니다.
사실 이러한 러시아군의 자국 영토에 대한 오폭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었을 때부터 문제가 되었는데요. 오죽했으면 벨고로드 오폭 사건보다 두 달도 전에 이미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자국군의 러시아 본토로 포격이 날아오게 하지 말라고 명령했을 정도입니다. 당시 푸틴 대통령은 벨고로드, 브랸스크, 쿠르스크 등 접경 지역이 포격에 노출돼 주택이 파손되는 등 심각한 주민 피해를 겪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해당 지역에 가해진 오폭으로 많은 사람이 집을 잃고 수도 난방, 전기 공급도 중단돼 수리와 보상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조심하라고 꼭 집어 말한 벨고로드에 폭탄을 떨어뜨려 인명피해까지 발생하게 되었는데요. 푸틴이 얼마나 노발대발했을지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대통령까지 직접 나서서 주의를 당부할 만큼 심각한 러시아군의 자국 영토 오폭 문제. 그것만큼이나 심각한 시한폭탄이 서두에서도 보여드린 미그기 등 자국 주력 전투기들의 결함인데요. 27일 추락한 미그 31만 해도 유사한 사고가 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작년 12월 무르만스크주와는 정반대인 극동 연해주에서도 훈련하던 MIG-31 한 대가 추락해 조종사가 탈출하는 일이 발생했는데요. 이 지역 역시 인근에 있는 사할린 등 북방 열도를 둘러싼 일본과의 갈등이 있기는 하지만 직접적인 무력 분쟁은 없어 외부에서 공격을 받을 일은 없다시피 합니다. 역시나 조사 결과 사고 원인은 기술적 결함으로 밝혀졌는데요. 우크라이나 최전선에서는 탱크도 없어서 병사들이 맨몸으로 돌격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는데 후방에서는 단순 훈련 중 기체 결함으로 주력기가 고철 쪼가리가 되고 있는 게 러시아군의 현주소입니다. 러시아 공군의 기체 결함으로 인한 비전투 손실은 미그 시리즈만의 문제가 아닌데요. 러시아의 또 다른 주력기인 수호이 시리즈의 최신기인 Su-57도 몇 년 전부터 기체 결함 리스크가 발생한 바 있습니다. 2019년 12월 시베리아에서 시험 비행 중 갑자기 추락한 사고가 있었는데요. 이 역시 외부 공격이 아닌 내부 결함이 원인이었습니다. 당시 사고를 목격한 러시아군 관계자에 따르면 8,000m 상공에서 비행 중 비행 제어 장치가 고장나 빙빙 돌며 추락했다는데요. 이 사고는 Su-57에 대한 신뢰도를 저하시켰을 뿐 아니라 러시아의 극초음속 무기 전략에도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사고가 났던 12월 초 러시아는 자국이 개발한 극초음속 순항미사일 킨잘 시험 발사에 성공했는데요. 이 킨잘을 Su-57 실전 배치 후 기체에 장착해 사용하려던 게 러시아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킨잘이 장착될 Su-57이 자체 결함으로 추락해버렸으니 일이 틀어지게 된 겁니다. 사고 후 3년이 넘은 지금도 Su-57의 성능에 대한 의구심은 그칠 줄 모르고 있는데요. 영국 국방정보국에 따르면 작년 6월부터 Su-57이 우크라이나 공격 임무에 사용되고 있지만 우크라이나 본토 상공에 모습을 드러낸 적은 없습니다. 러시아 영토 안에서 우크라이나를 향해 장거리 공대지 및 공대공 미사일을 발사하는 임무에만 활용되고 있어서인데요. 구형 기종까지 싹 다 긁어모아 전선에 투입하는 판에 실전 배치도 된 최신 전투기가 방어 임무도 아닌데 자국 영토 상공에서만 활동하는 건 참으로 보기 드문 일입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Su-57이 우크라이나에서 격추되면 향후 수출에 악영향을 줄 것이기 때문에 자국 상공에서만 활동하게 하는 것으로 추측하고 있는데요.
하긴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고장나서 혼자 빙글빙글 돌다 떨어지는 전투기를 누가 적진에 보낼까요? 이렇듯 수호이와 미그 등 러시아의 주력 전투기들이 곳곳에서 망신을 당하고 있는 사이 대한민국 전투기는 세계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말레이시아가 우리 경전투기 FA-50을 최대 36대 수입하겠다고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무려 9억 2천만 달러 한화로 약 1조 2천억에 달하는 대규모 계약인데요. 이는 한국 항공우주산업이 동남아 국가와 맺은 수출 계약 중 최대 규모입니다. 사실 말레이시아가 처음부터 FA-50 도입을 염두에 두었던 건 아닌데요. 말레이를 포함한 동남아 국가들이 본래 관심을 갖고 있던 전투기는 바로 앞서 보여드렸던 Su-57입니다. 2021년 6월 러시아 관영 매체 타스통신을 통해 동남아 국가 4대 곳이 Su-57 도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고 몇 곳은 협의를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느 국가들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동남아 국가들의 경제력을 생각하면 말레이시아도 그중 하나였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말레이를 포함한 동남아 국가들의 Su-57 등 러시아 전투기에 대한 관심은 사그라들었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로 인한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도 큰 이유지만 무엇보다도 앞서 보여드렸던 것과 같은 기체 결함 문제들이 그칠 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자신들의 이웃 나라인 인도에서 문제가 터져서인데요. 동남아 국가들이 Su-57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보도가 나온 2021년 겨울 러시아의 MIG-21 바이슨을 타고 훈련 중이던 인도 공군 조종사가 추락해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 파키스탄과의 접경지대인 라자스탄주에서 훈련하던 기체가 자이살메르 국립공원에 추락했던 건데요. 목격자들에 따르면 전투기에 불이 붙어 있었고 추락하던 중 폭발이 일어나 1km 떨어진 곳까지 잔해가 날아갔다고 합니다. 영상 처음 부분에 보여드린 후속 기종 미그-31의 추락 때 상황과 유사한데요. 더 큰 문제는 인도에서 러시아제 항공기가 추락한 사고가 이게 처음이 아니란 겁니다. 1955년 소련의 최고 권력자였던 니키타 후르시초프와 인도의 총리였던 자와할랄 네루가 상호 방문하면서 협력을 강화한 것을 계기로 인도는 러시아 무기들을 대거 수입해왔고 항공기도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이는 인도가 경제력 대비 강력한 군사력을 갖게 해줬지만 지금 와서는 러시아제 전투기들의 결함으로 골머리를 앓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MIG-21 바이슨만 해도 12월에 추락한 걸 포함해 2021년에만 5대가 인도에서 추락했고 그로 인해 총 3명의 조종사가 숨졌는데요. 심지어 같은 해 12월 8일에는 비핀 라와트 국방참모총장이 탄 러시아제 Mi-17V5 헬기가 추락해 라와트 참모총장이 숨지는 사고도 터졌습니다. 인도군에서 국방참모총장은 육해공을 아우르는 최고 지휘관인데요. 최고 지휘관이 비전투 상황에서 단순 이동 중 헬기 사고로 숨진 어이없는 사태. 러시아 항공기 쓰다 이런 꼴을 당하는 걸 가까이에서 본 동남아 국가들이 어떤 생각을 했을지는 굳이 안 말씀드려도 될 겁니다. 그래서 동남아 국가 공군들이 러시아 항공기를 대신해 택한 것이 바로 대한민국 항공기들인데요. 말레이에 앞서 FA-50PH를 도입했던 필리핀은 FA-50PH 추가 도입은 물론 향후 우리 최신 전투기인 KF-21의 도입도 고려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태국도 전술 입문 훈련기 T-50TH를 올해 11월까지 추가로 도입한다고 밝혔는데요. 주변 국가들의 그런 움직임을 보고 말레이시아도 FA50을 1차로 18대 도입하고 향후 2차로 최대 18대 추가 도입하기로 카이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러시아의 몰락이 한편에서는 우리에게 큰 기회가 된 셈이네요. 한때는 세계 최강국 미국도 긴장하게 만들었지만 이제는 끊임없는 기체 결함과 오폭으로 자국민들도 두려움에 떨게 만들고 있는 러시아 전투기. 그 틈을 타 우리 전투기는 러시아가 노리던 동남아 시장을 장악해가고 있는데요. 우리 방산업계가 이 기회를 잘 살려 세계로 더욱 뻗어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